안녕하세요. 시드니 채스우드에서 호주 교민을 위한 부동산 세미나를 개최합니다. 세미나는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, 그리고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 오전 열 시 두 번 진행되고요. 호주 부동산 구매 시 꼭 알아야 할 구매 절차, 비용, 세금, 융자, 그리고 앞으로 가격이 오를 수 있는 지역까지 실제 사례 중심으로 쉽고 명확하게 안내해 드립니다. 영상으로는 다 전하지 못한 정보와 인사이트를 세미나 현장에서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참석을 원하시는 분은 공사이삼 오사일 공이삼으로 세미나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. 좌석이 한정되어 있으니 지금 바로 예약해 주세요. 그럼 세미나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